안녕하세요. 감동튜브의 지수입니다. 오늘은 이탈리아에서 기자로 일하던 한 여성이 한국에 취재 와서 겪은 경험에 대해 얘기해보려고 합니다. 마치 한국은 2050년 미래도시에 온 것 같다며 놀라서 사연을 보내주었는데요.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길래 그렇게 느꼈을까요? 어떤 사연인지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저는 이탈리아에서 기자로 일하고 있는 안젤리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은 이탈리아 하면 르네상스 예술과 문화의 발상지로 레오나르도 다빈치, 미켈란젤로, 라파엘로 등 위대한 예술가가 떠오를 거라고 생각해요. 피자, 파스타, 젤라토, 에스프레소 등 이탈리아 음식이 세계적으로 유명한 것은 말할 것도 없지요. 밀라노는 세계 4대 패션위크 중 하나를 주최하는 도시로 프라다, 베르사체, 아르마니 등 세계적인 패션 브랜드의 본거지입니다. 이러한 특징들은 이탈리아를 방문하는 여행자들에게 잊지 못할 경험을 제공하며 이탈리아가 세계에서 가장 사랑받는 국가 중 하나로 자리매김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그런 나라에서 온 제가 취재하러 한국에 왔다가 한국의 매력에 빠져서 휴가를 여기서 보내고 한국 지사로 발령을 내달라고 했다면 믿으시겠어요? 지금부터 왜 그런 생각이 들었는지 얘기해 드릴게요. 저는 이탈리아에서 기자로 일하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프로젝트 기사로 한국의 음식 문화에 대해 취재해야 하는 일이 있어서 한국에 오게 되었어요. 동기 기자들이 서로 가겠다고 아우성이었지만 제가 결정된 이유가 있었어요. 저는 한국에 친한 가이드 친구가 있어서 한국에 여행을 하면서 지역별 다양한 음식 문화에 대한 취재를 할 수 있다고 계획서를 제출했거든요. 그래서 운이 좋게 제가 한국으로 취재를 가기로 결정되었어요. 제 한국 친구는 여행 가이드였습니다. 얼마 전까지 이탈리아에서 일하다가 고향인 한국으로 돌아갔어요. 마침 한국에 있는 친구에게 부탁해서 한국을 여행하면서 음식 문화에 대해 소개하고 탐방하는 취재를 도와달라고 했죠. 그 친구는 너무 환영하면서 언제든 오라고 반갑게 맞아주었어요. 친구는 숙소도 잡지 말고 본인 집에서 지내면서 함께 여행하자고 해주었어요. 너무 고마웠어요. 아마 친구가 이탈리아에 있을 때 한국 친구와 함께 지냈을 때가 생각이 났어요. 그 친구는 이탈리아에 처음 와서 가방을 잃어버리고 헤매고 있을 때 저를 만났거든요. 저는 취재하고 밤늦게 집으로 돌아오는 길이었어요. 집 앞에서 동양인 여자가 울고 있어서 너무 당황한 저는 왜 그러는지 물어봤더니 사정을 얘기하더라고요. 그때 마침 룸메이트로 지내던 친구가 며칠 집을 비워서 괜찮으면 우리 집에서 며칠 지내라고 했었거든요. 너무 고마워하던 동양인 여자가 바로 한국인 친구였어요. 그래서 친해진 우리는 서로 몇 년간 연락을 하면서 지냈고 한국에 오게 되면 꼭 연락하라고 했거든요. 그래서 이번 기회에 친구에게 연락했더니 흔쾌히 자기 집에서 지내라고 했어요. 한국에 오면 뭐든 도와주겠다고 해서 너무 든든했어요. 그렇게 한국 취재를 하기로 하고 설레이는 마음으로 한국행 비행기를 탔어요. 너무 신나고 즐거워서 장거리 비행도 하나도 힘들지 않았어요. 한국의 인천공항에 도착해서 저는 그 규모에 너무 놀랐어요. 한류 열풍으로 K-팝이랑 K-드라마로 이미 많이 접해왔지만 이 정도로 엄청날 줄은 몰랐거든요. 왠지 인천공항의 첫인상부터 참 좋은 기분이 들었어요. 친구는 제가 짐을 들고 오기 힘들 테니까 공항에서 집까지 짐을 배송해주는 서비스가 있으니 짐을 공항에서 친구 집으로 보내라고 했어요. 말이 안 되었어요. 어떻게 공항에 캐리어를 배송하는 서비스가 있지요? 전 세계에서 이런 서비스를 하는 곳은 없을 거예요. 정말 생각만 해도 한국은 엄청난 곳이라고 생각했어요. 한국 친구는 개인적인 일이 있어서 집 근처 지하철역에서 만나기로 했어요. 친구를 만나기 위해 친구가 미리 상세히 알려준 방법으로 지하철을 타고 이동했어요. 공항에 이어 지하철도 얼마나 깨끗하던지 노숙자들이 많은 이탈리아를 생각하면 지하철역이라고는 상상할 수 없이 좋았어요. 지하철을 타고 이동해서 도심으로 갈 수 있다는 것이 너무 신기했어요. 지하철을 한번 갈아타고 편하게 친구 집 앞으로 도착했어요. 도착해서 친구의 집에 짐을 풀었어요. 이탈리아에서 올 때는 짐을 많이 가지고 올 수 없어서 본격적인 여행을 하기 전에 장을 보기로 했어요. 인터넷과 SNS를 미리 보고 조사하고 왔기 때문에 뭐 크게 놀랄 게 있겠어 하면서 서울의 마트에 갔어요. 참 신기했던 건 마트의 시식 코너였어요. 식품관 쪽으로 들어서니 마트에서 파는 식품들이 진열되어 있었어요. 그쪽을 지나가는데 한 아주머니께서 만두 한번 드셔보세요 하고 저를 주시더라고요. 저는 만두를 살 생각이 없어서 괜찮아요 하고 그냥 지나갔어요. 그런데 한국 친구가 다가와서 무료니까 한번 먹어보라고 하더라고요. 무료로 준다고 하는 게 이상했어요. 왜 마트에서 음식을 무료로 주는 거지요? 저는 친구가 괜찮다고 해서 만두를 받아서 먹었어요. 만두를 먹어보고 맛있어서 너무 놀랐어요. 내가 너무 맛있게 먹자 아주머니는 만두 한 개를 더 먹으라고 주셨어요. 너무 친절하고 따뜻했어요. 제가 만두 맛에 감탄하고 있는데 내가 너무 맛있게 먹자 친구가 사준다고 하면서 만두 한 봉지를 집어서 카트에 넣었어요. 그 옆을 지나니 고기를 굽고 있는 분이 계셨어요. 그곳으로 냄새에 이끌려 가게 되었죠. 두툼한 스테이크를 보자 군침이 절로 났어요. 역시 고기도 한 점 시식을 했지요. 너무 맛있었어요. 한국은 정말 신기했어요. 마트에서 무료로 음식을 나누어 주는 것만 봐도 여기가 얼마나 친절하고 인정이 많은 곳인지 느낄 수 있었어요. 여행을 갈 거라서 고기를 사지는 못했지만 한국의 음식 문화 탐방의 첫 번째 기사는 마트의 맛집 탐방으로 써도 될 정도로 시식 코너의 음식은 다양했어요. 물론 맛도 환상적으로 좋았고요. 마트에서 여행에 필요한 용품을 이것저것 사서 친구의 집으로 돌아왔어요. 그런데 큰일 났어요. 아직은 날씨가 쌀쌀해서 여행하면서 촬영할 때 끼고 다닐 장갑을 산다는 게 시식하느라 정신이 팔려서 깜빡하고 안 사왔어요. 다시 마트를 가야 하나 고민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친구는 걱정 말라면서 핸드폰 앱으로 장갑을 주문해 준다고 했어요. 지금 주문하면 내일 아침 출발하기 전에 장갑을 가져다 준다나? 말도 안 되는 소리죠. 어떻게 인터넷으로 주문하는데 내일 아침까지 배송이 될 수 있겠어요. 친구에게 거짓말하지 말라면서 외국에서 왔다고 나 놀리냐 했지요. 하지만 친구는 아랑곳 않고 어떤 디자인이 좋은지 물었어요.
저도 믿기지는 않았지만 친구의 말을 믿고 장갑을 골랐어요. 기다려보기로 했지요. 만약 안 되면 내일 마트에 들려서 사도 되니까요. 그러고 나서 친구가 마트에서 사온 만두로 만두국을 끓여 주었는데 정말 맛있었어요. 첫날 피곤했던 피로가 뜨끈한 국물에 녹아내리는 것 같았어요. 저녁을 먹고 나서 얼른 씻고 내일 여행을 위해 잠을 자기로 했어요. 그런데 친구가 저보고 바닥에서 자라고 하는 거예요. 저는 이상했지요. 왜냐하면 이탈리아에서는 바닥에서 추워서 잘 수가 없거든요. 그리고 냉난방도 맘대로 할 수가 없어요. 사회주의 성격이 아직 남아있어서 매년 도시별로 국가에서 난방을 켤 수 있는 날짜를 정해줍니다. 이해가 안 되시지요? 하루에 몇 시간을 켜는지도 정해줘서 10월 중에 날씨가 추워도 난방을 맘대로 켤 수가 없어요. 간절기에도 겨울옷을 입어야 해요. 그런데 한국의 바닥은 너무 따뜻했어요. 친구는 한국의 전통 난방인 온돌이라고 했어요. 이탈리아도 이렇게 온돌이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방에 누우니 너무 따뜻하고 피곤하기도 해서 금방 잠이 들었어요. 아침이 되자 친구는 현관에 나가서 무언가 들고 들어왔어요. 어제 주문한 장갑이 도착했어요. 말도 안 돼. 어떻게 몇 시간 만에 배송이 될 수 있을까요? 이탈리아에서는 상상할 수도 없는 일이에요. 친구가 핸드폰으로 새벽에 배송된 사진도 보여줬어요. 물건을 새벽에 배송을 해주는 나라가 또 어디 있을까요? 한국의 택배기사님은 잠도 안 자나요? 저는 밤에 배달해 준다고는 상상도 안 해봤어요. 제가 너무 놀라니까 친구가 설명해 주었어요. 한국 택배는 보통 하루에서 이틀 정도 걸리는데 로켓 배송으로 주문하면 몇 시간 만에 물건을 받는다고 했어요. 택배 기사님이 교대로 일해서 빠르게 배송해 줄 수 있다고 하네요. 로켓 배송이라고 정말 이름도 잘 지은 것 같았어요. 한국 택배 기사님들은 참 부지런한 것 같아요. 그리고 엄청나게 빠른 배송에 다시 한번 놀랐죠. 이탈리아의 택배 서비스는 종종 지연되는 경우가 많고 배송이 다소 불규칙한 편이에요. 특히 농촌이나 작은 도시에서는 배송이 더 잘 안 되고요. 물건을 주문하면 택배 배송이 며칠에서 몇 주까지 걸릴 수 있어서 주문하고 나면 까먹을 때쯤 도착하니까 제게 이건 완전히 신세계였어요. 그리고 한국에서는 부재 중일 때는 택배를 문 앞에 놓고 택배 기사님이 사진을 찍어서 보내주신다고 해요. 이 점도 신기한 게 분실이 안 된다는 점이었어요. 평소에 한국에서는 카페에 핸드폰이나 노트북을 두고 다녀도 아무도 안 가지고 간다는 얘기를 들었거든요. 배송된 물건도 훔쳐가는 사람이 없다니 한국의 시민의식이 놀라웠어요. 이탈리아에서는 택배가 배송될 때 집에 아무도 없으면 부재중 통지 카드를 받아요. 그리고 나서 우체국에 직접 가서 받아야 해요. 참 번거롭고 귀찮은 일이에요. 무인 택배함도 일부 도시에만 있어서 사용하기 쉽지는 않고요. 가끔 이웃에게 맡겨달라고 부탁해 보긴 했지만 그것도 배송기사가 안 해주고 집에 없다고 반품으로 처리해버린 경우도 있어요.
저는 지금까지 이런 곳에서 사는 게 익숙했어요. 한국의 빠른 배송 서비스와 사진까지 찍어서 보내주는 친절함에 놀랄 수밖에 없었어요. 이미 이런 상황을 보고 나니 이탈리아에 돌아가서 살면서 한국의 신속하고 편리함이 벌써 그리워질 것 같아요. 택배를 받고 나서 짐을 싸서 집을 나섰어요. 배가 고파서 친구 집을 나서 식당으로 향했어요. 친구하고 여행 전에 한국의 전통 음식 맛집을 가기로 했어요. 친구는 저를 미리 예약한 한정식 집으로 데리고 갔어요. 사실 이탈리아는 코스 요리와 맛있는 음식도 많잖아요. 그래서 한국 음식은 얼마나 대단한지 비교하고 싶은 마음에 기대하면서 따라갔지요. 도착한 식당은 한옥으로 지어져 있었어요. 저희를 온돌방으로 안내해 주었어요. 음식이 나오기 전에 따뜻한 온돌 바닥에 앉으니 온기로 몸이 스르르 녹는 것 같았어요. 처음에 간단히 죽이 나왔어요. 달콤한 호박죽을 먹으니 입맛을 돋아 주었어요. 다음으로는 샐러드, 육류 해산물 등 다양한 음식들이 차례로 나왔어요. 어느 하나 맛없는 게 없을 정도로 맛이 엄청났어요. 뭐죠? 이탈리아도 음식하면 내놓으라 하는 나라인데 한국 음식의 다양한 메뉴와 맛에 비하니 왠지 진 것 같은 느낌이랄까요? 음식이 나올 때마다 정신없이 먹어치워서 깨끗하게 비워진 접시를 내놓을 때는 좀 민망했어요. 마지막으로 보리굴비와 반찬들이 가득 나왔어요. 종업원은 초록색 물을 함께 가져다 주었지요. 친구는 망설임 없이 초록색 물을 밥에다 부었어요. 나는 놀라서 왜 이런 색소를 탄 물을 먹느냐고 말렸어요. 그런데 친구는 키득거리며 웃었어요. 이건 녹차물이라고 했어요. 보리굴비를 먹을 때 녹차물을 마른 밥과 함께 먹으면 느끼함도 잡아주고 맛있다고 하면서 한번 먹어보라고 하더라고요. 처음 초록색 물을 밥에 넣어 먹는 게 어색했지만 친구가 맛있다고 하니 저도 따라서 녹차물을 말아서 보리굴비를 올려서 먹어보았어요. 저도 맛있어서 빙그레 웃음이 났어요. 한정식은 다양하고 정갈하면서 정말 맛있었어요. 기사로 한국 전통 음식인 보리굴비에 관한 이야기를 꼭 써야겠다고 생각했어요. 밥도 든든히 먹었겠다. 이제 본격적으로 여행을 하며 취재를 하기로 했어요. 친구는 한국의 음식 중 제일은 전라도 음식이라고 하면서 전주에 가자고 했어요. 전주를 가기 위해 고속버스를 타고 이동하기로 했어요. 사실 고속버스를 탄다고 해서 걱정이 되기는 했어요. 왜냐하면 이탈리아에서는 고속버스가 정시에 오는 경우가 별로 없기 때문이에요. 1시간 정도 연착되어 기다리는 경우는 보통이에요. 예전에 친구를 만나러 밀라노에 갈 때 고속버스를 타고 이동하다가 길이 막혀 늦게 도착해서 친구를 만나지 못한 경우가 있었어요. 저는 조금만 기다리면 되겠지 하고 넋놓고 기다리다가 몇 시간 동안 오도 가도 못하고 3시간이나 터미널에서 떨면서 기다리던 기억이 났어요. 그렇게 오랜 연착 시간에도 불구하고 터미널에서 아무런 조치를 취해주지 않아서 황당한 경험이었지요. 제가 친구에게 어떻게 될지 모르니 일찍 하자고 했는데 버스가 자주 오니까 괜찮다고 했어요. 걱정되는 마음으로 고속버스 터미널에 도착했는데 우려와는 달리 고속버스가 정시에 도착했어요. 시간에 맞춰 오길 잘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친구가 고속버스를 타고 가자고 한다는 이유가 있었어요. 꼭 고속도로 휴게소를 봐야 한다고 어찌나 강조를 하는지요. 한국의 고속도로 휴게소는 편리한 시설은 물론이고 지역별로 다양한 메뉴로 고속도로 휴게소 투어가 있을 정도라고 해요. 기대감을 안고 고속버스가 출발했어요. 버스를 타고 이동하는데 신기한 광경이 보였어요. 한국 사람들은 대부분 귀에 무선 이어폰을 꽂고 있었어요. 그런가 보다 했는데 그러다가 쿨쿨 잠을 자는 거예요. 걱정 없이 아무렇지 않게 자는 모습이 신기했어요. 이탈리아에서는 소매치기가 많아서 버스나 기차에서도 가방이나 귀중품을 많이 훔쳐가곤 하거든요. 그런데 여기 한국에서는 잠을 자고 있어도 아무도 물건을 안 건드린다는 게 이상했어요. 그래서 한국이 여행하기 안전한 나라라고 하는구나 싶었죠. 저도 피로가 몰려오고 편안한 의자 덕분에 걱정 없이 스르륵 잠이 들어버렸답니다. 한참을 자고 있는데 고속버스가 휴게소에 도착했어요. 친구가 저를 깨워서 서둘러서 내렸어요. 그런데 내린 곳이 휴게소가 아니었어요. 이탈리아의 휴게소는 말 그대로 장거리 운전 중에 잠시 쉬었다가 가는 곳이라서 화장실과 간단한 음식을 먹을 수 있는 곳이었거든요. 그런데 여기는 혹시 쇼핑몰 아닌가요? 휴게소의 의류 매장은 물론이고 애견 카페와 산책할 수 있는 공원이 있었어요. 이 광경을 보고 한참을 넋이 나가 있는데 친구가 시간이 없으니 서둘러야 한다고 해서 정신을 차렸지만 휴게소만 들리는 여행도 가능하겠구나 싶었죠. 푸드코트에 들어갔는데 맛있는 음식이 너무 많았어요. 무엇을 먹을까 고민하는 시간이 오래 걸렸어요. 버스 출발 시간이 정해져 있어서 친구는 우동과 김밥을, 저는 매운 것을 좋아해서 육개장을 먹었어요. 식사를 마치고 커피를 테이크아웃해서 버스로 돌아왔죠. 휴게소에서 이렇게 다양한 음식을 먹을 수 있다니 놀라웠지요. 고속버스를 타고 휴게소에 들려야 한다는 말이 왜 그런지 이해가 되었어요. 지역별 휴게소의 음식을 타이틀로 기사를 작성해도 되겠다고 생각할 정도로 많은 휴게소들이 있더라고요. 아직 여행은 시작도 안 했는데 기사거리가 넘쳐났어요. 덕분에 저는 친구와 즐겁게 여행을 할 수 있었어요. 전주에 도착해서도 많은 일들이 있었는데 특히 한복을 입고 한옥 마을을 투어한 일은 있을 수 없는 경험이었어요. 한복은 어쩜 그렇게 아름다울 수 있지요. 한복의 아름다운 자태와 고운 색깔에 빠져버렸어요. 한복을 입고 여기저기 한참을 돌아다니면서 사진 찍기에 바빴어요. 공원에서 윷놀이, 제기차기, 투호 던지기와 같은 전통 놀이 체험을 하면서 시간 가는 줄 몰랐어요. 너무 아쉬워서 이탈리아에 가지고 갈 개량 한복을 장만해 갈 정도였어요. 한참을 놀다가 저녁을 먹으러 갔어요. 메뉴는 한국의 대표 메뉴 비빔밥이었어요. 여러 종류의 야채를 고추장에 비벼서 먹는 건데 맛이 환상이었어요. 워낙 제가 매콤한 것을 좋아해서 너무 맛있게 잘 먹었어요. 다양한 야채의 식감이 너무 좋았어요. 비빔밥 한 그릇이 어디로 갔는지 모를 정도로 금방 해치웠답니다. 친구와 전주에서 다양하고 즐거운 문화 체험과 음식 탐방을 마치고 올라왔어요.
사실 한국은 일 때문에 온 거라서 한국의 음식 문화에 관한 기사를 하면 이탈리아에 가면 2주 정도 휴가를 갈 예정이었어요. 하지만 저는 계획을 변경하기로 했어요. 여기서 일을 마치고 2주간 한국에서 휴가를 보내기로 말이지요. 저는 취재를 마치고 나서 본격적으로 한국 문화를 즐겼어요. 한 달간 한국에서 있었던 시간은 너무 소중하고 잊을 수 없는 경험이었어요. 한국의 편리한 생활과 깨끗한 시설, 맛있는 음식 천국인 이곳을 떠나고 싶지 않았어요. 결국 저는 이탈리아에 복귀하자마자 한국지사 발령 신청을 했답니다. 아직 결과를 기다리고 있는데 이번에 안 된다면 또 다시 도전하려고요. 언젠가는 한국에서 가서 전국 여행을 하면서 각 지역의 휴게소를 다니는 게 꿈이 되었어요. 오늘은 취재 와서 한국을 너무 사랑하게 된 이탈리아 기자의 한국 음식 문화 여행기였어요. 어떠셨나요? 안젤리카가 다시 한국으로 돌아오는 날이 기다려지네요. 오늘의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좋은 사연을 소개할 수 있는 힘이 됩니다. 이상 감동튜브의 지수였습니다.